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세룽입니다. 오늘은 Kiss of Life의 Sticky라는 곡을 알려드릴 거고요. 분량은 1절이고 후렴 전까지는 전체적인 안무의 흐름을 훑을 거고요. 후렴부터는 좀 더 디테일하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바로 시작할게요. 우선 뒤돌아서 오른발 벌려서 이렇게 놔주세요. 이 상태에서 쿵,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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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, 따란, 따란, 타, 둘, 셋, 넷. 그 다음 점프해서 몸을 쓸 건데 골반도 오른쪽에서부터 왼쪽 쓸고 착 놓고 점프 하고 잠깐 기다리기. 그 다음은 뭐냐면 나란딴 이 부분 나오는데 왼발 차면서 주먹으로 이렇게 돌려주시고 오른쪽 아래로 이렇게 착지해주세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몸을 숙여주실 건데 점프 살짝 하면서 그 다음에 뒤꿈치 살짝 올려서 왼발부터 밟으시고 다시 숙인 다음에 오른발 뒤꿈치 들어주시고요. 1 and 2 and 그 다음 바로 오른발 와서 손목 돌려서 1 and 2 and 요걸 해줄 건데 발은 O and 왼 O, 몸은 오른쪽으로 살짝 올라갔다가 왼쪽으로 오는데 궁 and 1 준비. 그 다음에 이 손은 따단 따단 딴 이 부분이 있어요. 그때 일단 이거 준비고요. 그 다음 오른발 밟으면서 오른쪽, 그 다음 시선은 왼쪽, 따단, 그 다음에 따, 단에서 올려주시고 밟고 다시 따, 빵 하고 빠밤 빠밤 팜 이렇게 됩니다. 좀 빨리 1 and 2 and 빠밤 빠밤 빰. 그다음 바로 포인트 해주시고 왼발 가면서 쿵 and 오셔서 1 and 2 and 찬 여기까지. 한번 처음부터 다시 정리해볼게요. 쿵 딴 딴 딴 딴 딴 따단 따란 탄 왼 오 왼 점프 쓸어서 짝짝 쿵 와이 하고 1 and 2 and 1 and 2 준비 오 왼 오 왼 오 바로 포인트 왼발 와서 여기 1 and 2 and 자 여기까지 왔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서 하체만 흔들어 주실 건데 크게 말고 작게 흔들어 주실 거예요. 따 하고 손은 머리 뒤로 이렇게 여기까지 도착하셨죠? 딴! 까지 도착하시고 I'm so sticky 요 부분 들어갈 건데 오른손 그 다음에 숙이는데 허리는 세워주시는 요 모양을 만들어주시고요. STICKY 그 다음에 1, 2 그 다음에 까딱 그 다음에 1 숙여서 뒤로 기지개 그 다음에 이렇게 두 번 앉아주실 거예요. 왼쪽으로 오른발도 같이 따라가면서 1, 2 다시 해볼게요. 여기서부터 딴 I'm so sticky 하시고 1 and 까딱 1 숙이고 기지개 1, 2 bounce 그 다음에 O and O O and O 할 때 오른발 같이 갑니다. O and O 왼 O 쿵 쓸어주시고 down 위를 부분이 있는데 O 왼 O 하면서 오른쪽으로 앉아주실 거예요. O 왼 O 하시고 따따따 둘 셋 할 건데 왼발부터 밟아주시면서 왼, 오, 왼, 오 하신 다음에 이때 몸을 살짝 오른쪽 사선 보신 상태에서 확 꺾어주시고 박수 치면서 왼발 올릴게요. 그 다음에 here, right now 이 부분인데 그럼 어디서부터 할 거냐? 여기서부터 다시 정리할게요. 퉁 한 다음에 STICKY 하고 one and 까딱 one, two 기지개 one bounce O and O 왼 O 짠 down 위를 하고 one and two and 머리 박수 here. 네, 이 부분은 here 골반을 왼쪽에서부터 뒤로 두 번을 돌려주시면 되고 here right now 한 다음에 오른발 오면서 따다다다다 오왼 밟아주시고 따다다다다 그 다음에 살짝 점프 점프 오른발 그 다음 제자리 왼발 one and two and one and two and one and a here 한 번 더 할 거예요. Here 그 다음에 앉아주시고 엉덩이 빼서 right now 하면서 들을 거예요. Right now에서 왼발 들어주시고 따다다다다 그 다음에 surf 할 때 오른발 들어주시고 그 다음에 왼발 다시 앞으로 가서 1, 2 이렇게 하면 후렴 전까지 완성이 되는데요. STICKY go up and up country 부르잖아 오엔 딴 딴 딴. 그 다음에 쓸어서 다다 down 위를 나나나나나나 다다 rockstar. 그 다음에 here right now 따 오왼 살짝 점프해서 오른발 왼발 왼 오 here right now 왼발 들어주시고 뒤로 가서 딴딴 딴딴 따란 따란 이렇게 하면은 되고요. 후렴 이제 시작할 거예요. 자, 이렇게 앉아준 상태에서 주먹 아래로, 그 다음에 오, 왼 당겨주시고요. Why don't, 그 다음에 펴면서 오른발 가서 앉아주실 건데 이때도 골반 오른쪽에서부터 왼쪽 예, 접어주시고 fall, fall. 그 다음에 돌아와서 하트 아래에서부터 한번 그려주실 거고요. In love. 그 다음에 일단 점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왼발 짠. 그 다음에 돌아서 이번에는 짠 오른발 이렇게 쳐주시고 그 다음에 1, 2 이렇게 작게 두 번 점프 해주실 건데 팔은 이렇게 옆에 위 해주시면 되고 시선은 왼쪽 아래 1, 2 다시 붕, why don't then fall, fall in love 눈이 마주 1 and a 2 붕. 그 다음에 바로 시선 오른쪽 위에 보시고요. 그 다음 팔 바꿔서 이번에는 무게중심을 오른쪽으로 바꾸셔야 돼요. 자, 바꾸신 상태에서 한번 점프해 주실 거고 점프하자마자 오른발 두 번, 왼발 두 번, 오른발 이렇게 밟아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왼발 든 상태에서 앞으로 올 거거든요. 다시 한번 하면 and a 1, 2 시선 오른쪽 위 바로 바꿔서 1, 4, 4, 한 다음에 와서 and 네, 바로 다음 거 할 건데 왼발을 드셨죠? 그 다음에 밟으시면서 얘를 들어주시고 1 and 2 and 이렇게 갈 거예요. 그 다음에 일러 딴따라란 딴따. 여기 준비 동작 옆으로 이렇게 갈 건데 이 상태에서 몸 먼저 간 다음에 발 착지해 주시고 왼 왼, 그 다음에 오, 왼, 오, 뒤에 두 번 찍고 바로 딴, 네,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가슴 아웃, 팔 들어, 그 다음에 STICKY STICKY 할 때 여기 쓸어주시고 오, 왼, 오, 그 다음에 이렇게 놔주시고 STICKY 할 때 왼발 밟으면서 오른발 들어주세요. 세 번, two, 그 다음 몸을 돌려요. 그 다음에 놓고 뒤에서 one 쓸어주시고 two 박수, 그 다음에 바로 이렇게 해서 시선만 정면 보면서 1, 2, 3 해주시고 반대쪽으로 이렇게 돌아주면 끝이 됩니다. 자, 그러면 후렴 한 번만 다시 정리해볼게요. Why don't fall in love 눈이 마주하고 단 and a one, two 시선 위 four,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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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 돌아서 and 딴 따다단 준비 when, when, 아, 오, when, 오 뒤 두 번 딴, 딴, 딴 하고 STICKY one and STICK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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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nd 앉아주시고 박수 딴, 딴, 딴 반대. 자, 이제 이렇게 와주시면 되고요. 제가 중간중간 설명 안 하고 한번 처음부터 해볼게요. 자, 여기서부터 쿵, one, two 이렇게 시작할게요. 쿵, one, two, and, 딴, 따란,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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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, and, 쿵, right, one, one, and, 나를 love, 둘, 셋, 넷, 따단, 따단, 단, 쿵, I want you, fall in, fall in love 하고 따다다다다다다다 STICKY one, 딴 따다단 three 나를 부르잖아 딴 딴 따다다 tell me 라라라라라라라 따라 머리 하고 딴 right now 따다다다다 딴 딴 따다단 딴 딴 here right now 따다다다다 딴 딴딴딴딴 딴딴 2, 1, 2, falling, fall in love. 너니 1 and 2 and 1, 2 and 1, 2, 3 and 하고 1, 2, 3, 4 다다다다 다다다 따 딴 따 따다단 딴 내려 STICKY 쿵 STICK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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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nd up 빰빰빰. 자, 네, 이렇게 카운트까지 따라오셨으면 이제 음악에 맞춰주시면 되는데요. 천천히 배속을 좀 낮춰서 하신 다음에 원곡 속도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 다음에 봐요. 안녕!